자, 98페이지에 2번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개념은 뭐냐면은 내가 원하는 도형, 내가 원하는 도형, 내가 원하는 도형이 그대로 구해질 때는 그대로 구하면 되는데, 만약에 이런, 이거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 구멍 뚫린 이 도형 구하는 공식이 있어? 따로 없잖아.
네.
그지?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결국에는 내가 아는 도형에서 아는 도형을 뺀 다음에 내가 모르는 도형을 구해야 되는 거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아는 도형에서 아는 도형을 또 빼서 또는 더해서, 그지? 내가 모르는 도형이 모르는 도형이잖아. 얘 이름 뭔데? 이름 없잖아. 저거 구멍 뚫린 도형이야 뭐야?
구멍 뚫린 사각형.
이름이 없잖아 따로. 그지? 그래서 내가 모르는 도형을 구하려면은 아는 도형을 구한 다음에 거기서 아는 도형을 뺀다. 쌤이 지금 치매라서 이 똑같은 말을 계속하고 있는 게 아니야, 얘들아. 모르는 도형을 구하려면은 아는 도형에서 아는 도형을 빼면 됩니다. 이해되겠죠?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식만 세고 끝냅시다. 자, 아는 도형 첫 번째 거 뭐야? 사각기둥이죠? 되겠지? 거기서 뺄 거야. 누구를 뺄 거야? 위에 거 아래 건 진짜 없어, 그지? 진짜 없는 애들이야. 그게 바로 뭐가 되는 거죠? 원기둥의 밑면 두 개를 빼면 되는 거죠. 이해됐지? 그 다음에 모르는 사람은 여기 있는 옆면도 뺀다고 생각하겠지만 세진이가 얘기한 대로 이거 뭐다?
네.
옆면은 더해줘야 되죠. 원기둥의 옆면은 더해줘야 됩니다. 되겠지? 세진 여기 원기둥 옆면 어떻게 구하는지만 끝낼까? 이거 어떻게 구해?
원기둥 옆면은
옆면? 옆면 어떻게 구하지?
여기 원기둥의 지름이 2cm니까 이거 밑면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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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호라고 해야 되나?
음,
둘레,
밑면에 길이
음,
둘레,
둘레는 2파이 2파이면 옆면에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했을 때
음, 음, 어,
가로가 2파이라는 거니까 세로는 5고 그러면 2파이 곱하기 5는 10파이.
어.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완벽해, 완벽해. 자, 합니다. 원기둥의 옆면이라는 것은 여기 위에 윗뚜껑, 아랫뚜껑 요거 두 개 빼고 얘를 말하는 거잖아.
네.
맞지? 그럼 얘가 무슨 도형인지를 생각해봐. 내가 아는 도형인가 모르는 도형인가? 아는 도형이거든. 직사각형이잖아. 그러면 가로 곱하기 세로 아니야?
맞아요.
가장 쉽게 풀어야 돼, 그지? 가장 쉽게 풀면 돼. 그러면은 가로 곱하기 세로기 때문에 가로를 어떻게 구하지? 라는 건데 방금 세진이 얘기했듯이 어떻게? 이 둘레와 여기 가로가 똑같죠?
둘레,
맞지? 그래서 이 둘레를 구해야 되는 거야. 둘레는 근데 어떻게 구해? 2파이R 아니야? 2파이R?
네.
맞지? 그래서 지름에다가 그냥 파이를 곱하면 되는 거잖아. 이해되겠죠? 그럼 지름이 이미 나와 있죠. 그래서 가로가 얼마가 되는 거야?
2파이.
2파이.
가로가 2파이가 되는 거죠. 세로는 이미 나와 있고, 그지? 세로는 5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옆면의 넓이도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지. 되겠지? 그래서 이거 구하고 이거 구하고 이거 구해서 빼고 얘는 더해주고 하면은 답이 나온다. 이해되겠죠?